김영권, 가운데, 이 이십칠 일 독일과의 러시아 월드컵 삼 차전 후반 종료 직전에 회심의 왼발 슛으로 결승골을 터뜨리고 있다. 에이피, 신태용 코리아가 러시아 월드컵에서 십육 강 진출에 도전했지만 김영권 손흥민의 후반 추가 시간 득점으로 일 퍼센트 위 기적을 이루었다. 비록 이 회 연속 조별리그 탈락을 피하지 못했지만 세계 일 위를 꺾으며 자존 심을 세웠다. 이천십사 년 브라질 대회 정상에 올랐던 우 승팀인 독일은 최약체로 분류됐던 한국에 패하며 사상 첫 조별리그 탈락의 고배를 마시고 우승국 징크스를 피하지 못했다. 신태용 감독은 두 골차 이상으로 독일을 꺾어도 멕시코가 스웨덴을 잡아줘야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있었다. 가장 선호하는 사 사의 이 전술을 들고 나오며 독일 분데스리가를 경험한 손흥민과 구자철을 투톱 스트라이커로 내세우고 좌우 날개는 문선민 이재성에게 맡겼다. 손흥민과 구자철은 지난해 십일월 세르비아와의 평가전에 서 투톱 스트라이커로 호흡을 맞추었다. 왼쪽 종아리 부 상으로 결장한 캡틴 기성용의 빈자리는 실수를 거듭하며 비난을 샀던 장현수가 맡았다. 장현수는 독일 공격진을 무실점으로 커버하며 명예를 회복했다. 골키퍼는 여전히 조현우가 나서 신기의 선방을 이어갔다. 전반 삼십구 분 코너킥 상황에서 티모 베르너가 내준 볼을 마츠 후멜스 가 골지역 왼쪽에서 슈팅했지만 조현우가 온몸으로 막아내 실점을 피했다. 한국은 전반전 점유율에서 이십구에서 칠십일 퍼센트로 일방적 열세를 기록했지만 골을 내주지 않았다. 후반 십일 분 구자철이 쓰러지자 황희찬이 투입됐고 이후 체력이 급속하게 떨어지며 일진일퇴가 이어졌다. 독일은 아이스하키에서 흔히 사용하는 골키퍼까지 공격 엠티넷 자 전을 내세웠지만 도리어 손흥민에게 추가골을 허용하며 역대급 망신을 자초했다.